자, 금액 조절해서 따라오시고, 자, 여기 플레이어 들어가겠습니다. 아, 뭐. 자, 칠 좋아, 칠 좋아, 칠 좋아. 그렇지! 삼연타 가져와! 얘들아, 빨리! 갖고 와! 자, 여기까지만 퐁당 타고, 좀, <coughs> 어, 뭐야, 이거. 어우, 기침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까지 먹고, 쉬어보자, 한번. 오천 올리고 한번 쉬어보자. 자, 삼 대, 삼 대 칠 좋아. 버티자. 이렇게, 아. 그래, 아, 뭔가 퐁당이 끊길 것 같더라고. 어, 이번에까지만 갈라 그랬는데, 아, 한번 쉴 걸 그랬다, 얘들아. 자, 그렇다면 이궁 퐁당 들어갈게요. 이궁 퐁당. 자, 여기 한번 플레이어로 맛 좀 볼게요. 자, 처음 오신 분들 반갑고, 영 대, 영 대 오, 좋아! 쓰리 사이즈! 아. 아, 이거 뱅커로 꺾인다고, 바로. 여기 한번 쉴게요, 여러분들. 어, 조급하지 말자. 게임 빠르고, 어, 아직 이기고 있으니까 조급하지 맙시다. 어, 제 픽 따라오실 분들, 어, delay가 살짝 저희 가족분들은 저희가 카톡으로 픽도 드리고 하고 있는데, 처음 오신 분들은 따라오기 힘드실 거야. 어, 스피드 바카라 A방이긴 합니다. <laughs> 무슨 왕대두 모드야. 에, 좀 이렇게 멀, 좀 이렇게 멀리서 해줘, 얘들아. 이렇게 멀리서. 아! 아. 방 좀 바꿔보겠습니다. 방 좀 바꿔볼게요. 아, 방해하지 마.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스피드 바카라 X방으로 이동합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 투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여기 플레이어 나오면 banker 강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banker 나오면 banker는 간다, 이번에. 그렇지. 플레이어 나오고. 자, 여기 승부 한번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집중들 하시고. 자, banker 승부 한번 가보자.
오케이! 아, 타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타이 좋았다. 무서웠다. 어, 플레이어 팔 나오는데 진짜 너무 무서웠다. 다시 가보자, 얘들아. 아, 이 느낌 방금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이 느낌 너무 좋았으니까 그대로 간직하고 다시 먹어보자. 사. 내려! 아, 육이야? 나 쓰리 사이즈 한 번만! 걸어! 쟤 갖고 와! 아, 먹었으니까 한번 쉬자, 이번에. 어, 어, 계속 먹을 수 없으니까 구간 좀 살살, 살살. 자, 도망도 다니면서. 자, 길게 봅시다, 길게. 오래만 놀아, 오래만 놀면 이겨. 자, 일 대 일에서, 아, 오 대 일이야, 오 대 일. 어, 여기 플레이어 그냥 주는구나. 자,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 어, 지금 채팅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거의 다 저희 가족분들이네요. 어, 가족분들 너무 고맙고, 어, 여기까지 일단 패스 좀 가보자. 어, 퐁당을 한 번 타면 내가 쭉 진짜 거의 강원도까지 타는데, 이렇게 또 한 번 패스하면 또 계속 패스하게 됩니다. 봐봐, 바로 꺾이잖아. 이렇게 패스하면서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게임이 빨라. 게임이 빠르니까 보이죠, 구간? 플레이어 들어갑니다. 플레이어 들어가요, 플레이어. 이 군 보이시죠? 바로 됐잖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로입니다. 바로 간다. 아, 도이치 아깝고 사 대 삼에서 갖고 와! 자, 여기 이 군, 이 군 그대로 가보자. 뱅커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어, 이 군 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꺾어. 바로 꺾어. <coughs> 자, 삼 대 일. 아, 못 갖고 와. 아. 아, 여기서 끊겨. 다시 한번 끊어볼게요. 자, 이기고 있는 금액만 가보자. 이기고 있는 것만. 어, 다시 갖고 와. 다시 갖고 오자.
아, 여기 줄 못 끊겠다 얘들아. 어, 본전이니까 방 좀 바꿔보자. 아, 여기 어렵네. 아, 밑에 그림은 너무 이쁜데, 어, 위에 그림이 줄 타버리니까, 어, 이거 그냥 돈 먹는 그림이야. 돈 먹는 그림. 여기 좋다. 자, 여기 줄 한번 내려보자 얘들아. 어, 바로 내린다. 뭐 구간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대 있게 내려. 대 있게. 어, 바로 내린다. 바로. 자, 바로 먹자. 플레이어 들어갑니다. 쓰리 사이즈 사야? 사 대 삼 좋아. 뾰족하게 끝내. 오야? 가라체 갖고 와. 자, 적중하면 어, 호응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진짜 거의 월급 걸고 하는 거니까 맨날. 저도 이겨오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수익 보면 너무 좋잖아. 자, 적중시 호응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나 구야. 너 뭐야? 갖고 와! 아이고, 좋다. 자, 삼 연타 한번 가봅시다. 이거 장줄 너무 나올 것 같더라고, 아까 보니까. 금액 내려서 마틴 아니고 루틴으로 쫄쫄 따라가 보겠습니다. 손해 안 보고 있잖아, 지금. 귀엽잖아, 이런 거. 뱅꺽이다, 쎄하다 하시는데, 어, 입을 좀 닥쳤으면 좋겠는데. 아, 썩이 또 확 죽네. 오늘만 산다잉님, 아, 기분 나쁘네요. 강퇴 좀 해주세요, 매니저님. 어, 저 사람 때문에, 어, 무슨, 기분이 살짝 안 좋네. 야, 이거 완전, 완전 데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장난이야. 채팅 편하게 하세요. 예, 좋습니다. 자, 여기 데칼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여러분들. 데칼 승부! 플레이어로 귀엽게 싹! 이 대 삼 에서 이 대 이로 나는 사야! 그렇지! 갖고 와! 아니, 뭐, 뭐 돈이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좀 재밌게 여러분들 안전한 뭐 놀이터도 알려드리고 수익 보는 가족방도 안내해드리고, 자, 여러분들 재미도 그렇지! 아, 아, 뭐하냐. 아, 아, 이거 뭐하는 거야, 얘들아. 아, 어, 설레발 소리. 근데 다시 먹을 거야. 어, 플레이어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타이도 살짝 금액 높였는데 요즘 연타이가 많이 나오더라고. 연타이가 육이나 빵조. 아! 아! 고혈압 아닙니다. 고지혈증, 고지혈증. 우리 박, 박타임님 어서오시고 사 대삼, 사 대삼. 꾹! 그렇지! 자, 갖고 와, 빨리! 이거 뱅커 바로 가자, 뱅커. 뱅커 때려. 시원하게 구조와, 구조와. 꾹! 그렇지! 갖고 와! 어, 약 올르지? 삼백이야. 어, 가져가봐. 약 오르잖아. 가져가봐. 자, 퐁당 연타 한번 갑니다. 그렇지. 에어라인에서 쓰리 사이즈 하나 줘봐. 아, 못 줘. 괜찮아, 삼백이야. 어, 앞에 육천. 고마워. 바로 다음 방 갈게. 어, 잘 놀았다. <coughs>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투표. 자, 링크 클릭하시면 각종 이벤트 안내해드리면서 가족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의 한 번씩들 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되고요. 자, 가족방 필요하시거나 수익 복구 필요하신 분들 문의 한 번씩들 주시고. 자, 방 좋아 보이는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네, 전 금액 조절로 승부하는 짱구입니다. 아, 여기 좋다. 스피드 바카라 A방 갈게요, 여러분들. A방. 일단 바로 까지 말자. 어. 솔직히 뱅커 바로 쑤시고 싶었는데 참았어. 원래 패스 많이 해야 돼. 뱅커 쑤시고 싶긴 했지. 아. 봐봐, 뱅커 쑤셔야 됐네. 아. 아, 뱅커 쑤셔야 됐는데. 까비, 까비. 여기 그대로 뱅커 쑤실게요. 삼백 갈라 했는데 내가 한번 쉬었으니까 육백으로 가자. 칠백. 어, 수수료까지 칠백.
About techno. Oh yes. Listen.
그렇지! 갖고 와! 자, 여기 두 개 하나 구간 그대로 원매만 보고, 어, 원매만 볼게. 밑에 괜히 혼란 주지 말고, 폴란드도 아니고. 예, 오늘 두 배목입니다. 사천출 팔천 마감. 시원하게 먹자, 얘들아. 시원하게. 아, 나 시원하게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시원하게! 오 대! 자, 오 대 이! 아! 아, 이거, 어, 너무 덥게 주네. 여기 플레이어 승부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원하게 먹자, 얘들아. 시원하게. 시원하게. 먹으면 칠천. 시원하게. 자, 먹으면 칠천? 칠 좋아. 육 좋아. 갖고 와! 아, 너무 좋은데? 아, 좀 쉬자. 아유, 거의 배불러. 그만하고 싶어. 양 찼어, 얘들아. 아, 여기 뱅커 주나? 와, 뱅커 줘? 야, 나 거의 귀신인데, 지금? 와, 이거 놓쳤다. 아, 이거 내 마음속으로 뱅커 갔는데. 오케이. 뱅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뭔 구간이냐면, 우산입니다, 우산. 예. 이렇게, 우산 그림 보이시죠? 두 개 하나, 세 개 하나, 두 개. 두 개 하나, 세 개 하나, 두 개. 칠 대, 일 대, 나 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자, 플레이어 동일 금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한방, Let's go! 갖고 와!
Electric rhythm of the discotheque, robot heat.
자, 한번 쉬자.
Discotheque. Dis dis discotheque.
자, 한번 쉬고. 자, 아니 거의 팔천이 끝났어. 이거 칠십오만 원 때문에 사연 걸릴 필요 없잖아. 어, 나 수수료까지 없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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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어 막발 구조와 구. 아, 야, 이거 칠십오만 원에 사연 걸린다고? 그만할까? 똥 싸는데? 아, 이거 사연이라고? 아니, 이거 진짜 사연이라고? 아, 이거 박타임님이 문의를 안 주셔가지고 이거 사연 걸릴 것 같은데? 야! 그래, 오! 꾹! 그렇지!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오늘 사천출 팔천 마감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불타는 금요일. 자, 여러분들 수익 책임지는 짱구 두 배 뭐 깔끔하게 성공했고요. 자, 가족 방문이 받고, 자, 다음, 다음 빠따 이 차 이천출 한번 가볼게요. 수익 본 거만 오늘 한번 놀아보자, 얘들아. 어, 여러분들, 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금액 조절 잘 하시고, 매일매일 돈 딸 수는 없어요, 사실. 달로 보거나 주로 봐야죠. 그래서 가족방 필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자, 문의 한 번씩 또 주시고, 저는 여기서 사천출 팔천 마감 성공 후에 이 차 방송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body hates Monday morning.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우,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돌아왔습니다. 불타는 금요일. 자, 짱구 사천 시드 들고 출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처음 오신 분들, 네, 좋아요 투표 눌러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재밌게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당연히 생방이지. 거의 생방밖에 안 해. 어, 용호 상방 왔니? 아우, 좋다. 자, 아우, 첫발 좋습니다. 한 방으로. 자, 내추럴 나인으로 싹 가져왔습니다. 가져와! 자, 바로 다음 방 이동할게요. 슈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다른 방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자, 처음 오신 분들, 자, 구독, 좋아요, 투표까지 삼박자 맞춰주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퐁당이 끊겨서, 어, 계속 계속 배팅은 안 들어가고 구간 좋을 때 콕콕 집어 먹겠습니다. 어, 여기 뱅커 좋아 보이네요. 자, 뱅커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 대 삼에서 나는, 아, 이거 역전이 안 되네. 근데 이게 배팅이 방금 안 들어가서 약간 상황이 너무 좋았어, 지금. 어, 렉이 살짝 있었나봐요, 여러분들. 배팅이 안 들어갔네요. 석 확실히 살았습니다. 자, 좀 렉 없는 그림 좋은 연타 빵빵 칠 수 있는 방으로 들어가서 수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피드 바카라 T방입니다, 가족분들. 자, 스피드 바카라 T방. 네, 이 퐁당 구간, 원매 퐁당 구간 보고 들어왔고, 자, 이 그림 안 깨지는 한에서, 자, 연타 한번 쳐볼게요. 어, 우리 김강패 친구님 어서오세요. 아, 근데 내가 오늘 들어가기만 하면 이렇게 퐁당이 끊긴다. <laughs> 다시 꺾어. 다시 꺾을게요, 여러분들. 그렇지! 뱅커! 싹 가져와! 자, 방 좀 바꿔볼게요. 지금 살짝 렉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어, 좀 체크 좀 할게요. 어, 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자, 여기 일단 플레이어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들. 자, 플레이어 강하게 육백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슈가 없는 구간에서는 금액으로 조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영 대 사인데 역전 한번 가자. 그렇지! 갖고 와! 아우, 좋다. 자, 금액으로 때려 먹어, 그냥. 얘들아, 나이스하다. 연타 갈 건데 금액 조금 내려서 가볼게요, 이번에.
자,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카라 짱구 오랜만에 생방송 복귀했는데, 자, 보고 싶었나요? 오 대 삼에서 갖고 와! 어, 이렇게 뒷발로 깔끔하게 이 연타 땡겼고요. 삼 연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금액 조절해서 따라오시고, 자, 여기 플레이어 들어가겠습니다. 아, 뭐. 자, 칠 좋아, 칠 좋아, 칠 좋아. 그렇지! 삼 연타 가져와! 얘들아, 빨리! 갖고 와! 자, 여기까지만 퐁당 타고, 좀, <coughs> 어, 뭐야, 이거. 어우, 기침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까지 먹고, 쉬어보자, 한번. 오천 올리고 한번 쉬어보자. 자, 삼 대, 삼 대 칠 좋아. 버티자. 이렇게, 아. 그래, 아, 뭔가 퐁당이 끊길 것 같더라고. 어, 이번에까지만 갈라 그랬는데, 아, 한번 쉴 걸 그랬다, 얘들아. 자, 그렇다면 이궁 퐁당 들어갈게요. 이궁 퐁당. 자, 여기 한번 플레이어로 맛 좀 볼게요. 자, 처음 오신 분들 반갑고, 영 대, 영 대 오, 좋아! 쓰리 사이즈! 아. 아, 이거 뱅커로 꺾인다고, 바로. 여기 한번 쉴게요, 여러분들. 어, 조급하지 말자. 게임 빠르고, 어, 아직 이기고 있으니까 조급하지 맙시다. 어, 제 픽 따라오실 분들, 어, delay가 살짝 저희 가족분들은 저희가 카톡으로 픽도 드리고 하고 있는데, 처음 오신 분들은 따라오기 힘드실 거야. 어, 스피드 바카라 A방이긴 합니다. <laughs> 무슨 왕대두 모드야. 에, 좀 이렇게 멀, 좀 이렇게 멀리서 해줘, 얘들아. 이렇게 멀리서. 아! 아. 방 좀 바꿔보겠습니다. 방 좀 바꿔볼게요. 아, 방해하지 마.